아, 승급 달달해요. Good good. <laughs> 아, 달려. 이겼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래 봐요. 와, 또 reroll map이야? 연운 저기 있다. 스페랑 같이 달려요. 하, 씨. 짜증나, 진짜로. 먹은 적이 없네. 아, 좀 더 뒤쪽에 있었으면 먹었을 것 같은데. 내가 좀 더 뒤쪽에 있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맨날 초반만 진짜 하루에 초반만 진짜 한 60접시 먹었을걸? 여기서 연운 뽑으면 내 실력으로. 연운 나와! 연운 나와! 울어! 울어주면 돼요. 울어주면 나와요. 연운! 아씨! 먹기 싫어. 회색. 쩝쩝. 사이버네틱으로. 돈 줘라. reroll deck이니까. 에이, 말 더럽게 안 들어. 돈 줘! 연운! 나이스! 연운! 나이스! 나이스! 이온 충격기! 나이스! 캬, 이게 실력이지. 연운 기도해서 나왔다. 템 다 줘야겠다. 치트키. 레드 루시안 에바지. 머리 찍어! 나이스! 잘했다, 잘했다. 너 1인분 했어. 너 잘했어. 자꾸, 자꾸 주냐. 렙업할 돈도 없어. 렙업한 돈을 주던가. 참내, 돈 줘. 템 살 돈 줘. 하고 여기서 져서 연운 먹어주고. 근데 이거 지면 안 돼요. 일부러 지면 안 돼. 근데 질 것 같아. 아, 이 자식 불순한데? 덱이? 덱이 상당히 불순한데? 머리 깨야겠다. 안 되겠다. 빨리 다리우스 시동 걸어! 다리우스 시동 걸어! 빨리 빨리! 하나! 둘! 아, 거기가 아니지! 아, 존나 멍청이야. 아, 진짜 개멍청이.
감히 내게 대적하고 무사할 것 같나?
이제 능지 상승. 이러면 능지 상승. 싸움꾼 팔 거 아니니까 블리츠는 팔고 이즈리얼 넣는 게 제일 좋겠다. 이거 빼야겠다. 다음 턴에 피오라. 크, 돈 떨어진다. 머리! 머가리! 돈 벌어와 얘들아. 나이스. 너무 달고 돈. 이러면 나쁘지 않게 아래쪽에서 짚고 싶은 거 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연운이 제일 좋은데 저 사람이 먹을 것 같아. 첨벙둥이. 어? 남는다. 아! 아, 운이 없다. 갑옷 먹어. 아니, 저 사람도 메이지 가는 사람인데 연운이 자기 앞에 운 좋게 떨어져가지고 운발로 먹었어. 참네. 메이지 경쟁자 견제해주고. 레벨 어떻게 찍냐?
진짜 다 짠해서 오래 찍네. 진짜 어이가 없다. 다 오래 찍으면 나도 찍어야지. <laughs> 꿀잼. 야, 야, 돈 좀 있냐? 야, 돈 좀 있냐? 야, 줘봐라. 아, 없네. 까비.
기다렸다고.
캬, 선봉대 시공간. 미쳤다. 오늘 마스터 갈 것 같은데? 지금 67점인가? 그냥 순방만 해도 갈 것 같아요. 칵! 머리를 콱 그냥. 와, 아래 머리 깨지는 거 봐. 어? 메이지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메이지 그렇게 하면 머리 깨지는데. 아, 크크. 메이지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이걸 렙업 한다고? 렙업 존나 많이 하네? 아, 이 사람들 미쳤어. 마법사 넣으면 좋은데. 시공간은 이거 특패 대신 넣자. 아, 이러면 청자비가 없는데. 이성이니까 괜찮겠지.
한건 올려볼까?
이러면 캬. 다리우스 뚝배기 가능? 어, 다리우스 위치가 좀 마음에 안 드는데. 다리우스 맨 구석에 놔야 되는데 쟤 왜 탱킹하고 있냐. 바보네. 아, 배치 차이. 내가 이기는 건데. 봐봐, 내가 이기는 건데. 확시. 배치 차이. 연은 남나? 연은 남을 것 같은데 애니 먹으면 합쳐진다. 어, 근데 나 이거 BF 먹을래. 가엔 나이스. 슬슬 바꿀 때 됐는데. 시공간 레오나를 쳐내자.
준비됐어.
와, 피즈가 이성이 된다고.
흐름이 바뀌었다고.
신드라 사고 싶은데 여기서 돈 벌어서 신드라 사면 되지 않을까? 근데 이겼다. 오, 아닌데? 센데? 와, 이긴 줄 알았는데 되게 세네.
네 시간대는 여기까지다.
빨리 가야겠다. 메이지가 한 명 있었는데. 한 명 일단 한 명 있는데 6별수 가죠? 제가 무조건 이겨요.
너를 수호할 거야.
갈아타자? 근데 앞라인이 없는데. 얘 8, 얘랑 얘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는 게 좋다. 앞라인 피즈보다 애니가 좋아 보이는데.
점심시간이네.
이 정도면 정갈하다? 이 정도면 메카 뜰 때까지 이대로 가도 되는데? 와, 럼블 나올 때까지 이 멤버로 가야겠는데? 나쁘진 않아. 아, 럼블 뜨면 진짜 세지는데. 너무 강하고. 상대. 아니, 내가. <laughs> 컷. 얘 곧 죽겠다. 아니, 메이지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야, 메이지만 모으면 대가리 깨져. 엠마. 바보네, 저거. 자벨? 자벨? 자벨 해가지고 서풍? 아, 이거 드론 만들어야겠다. 이거 피즈한테 줘가지고 드론 만들고. 이니 럼블 도둑 여기 있었네. 연운 한 개만 나오면 신드라 풀템인데. 초호화템으로 풀템인데. 짱. 돈 좀 있냐? <laughs> 까비. 1등 이길 뻔 했는데 너무 아깝다. 하지만 내 강함을 보여줬다. 여기서 연운 나오면 된다. 나왔다. 이러면 빠르게 바꿔서 얘를 팔고 이자를 보면 돼. 연운, 연운, 연운. 아, 이거지, 이거지. 이게 실력이지. 바로 연운 나와버렸죠? 애니 어딨냐? 여기 있네. 이거는 스템을 가갑주죠. 찡. 왜 안 해? 찡. 야, 너무 늦게 했다. 끝났다, 야. 강하죠. 너무 강하죠. 메이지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니까, 진짜. 너 티어 어디야? 메이지 어디서 그렇게 배웠어? 얌마. 형님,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 형님. 메이지 저한테 배우셔야겠네. <laughs> 메이지 죽었다. 메이지 죽었으니까 내 세상인데? 천천히 돈 모으면서 reroll 보죠. 찡. 차차차차차차차. 찡. 이런. 1등 왜 이렇게 세? 1등 누가 좀 죽여봐. 이거 순방만 해야겠는데? 잠깐만. 사기친 놈들이 왜 이렇게 많지? 왜 이렇게 아프지? 나도 이제 센 타이밍인데? 성배? 성배도 괜찮은데? 성배. 5원짜리 성배는 킹정이지. 빨리 징크스 잡아! 아, 이 사기꾼. reroll map이라서 애들이 이 악물고 세게 치네. 순방 할 수 있나? 순방 못할 것 같은데. 타코에 맞는데 피가 차냐? <laughs> 어이없네. <laughs> 방금 풀콘 맞았는데 왜 피가 차냐? 녹여! 나이스. 용발. 어디다 쓰라고! 다른 사람 다 좋은 거 줬는데. 나만 구려. 나만 용발이야. 니코라도 주던가. 템 구린 거 줄 거면. 니코 내놔! 니코 저희. 에이, 째째하다. 죽는다, 죽어. 죽어, 그냥. 용발 어딨어? 아, 여기 있구나. 에라이. 줄 사람도 없어.
어! 죽어라! 나 순방하게 제발 죽어줘. 아, 나이스. <laughs> 일단 한 명 경쟁자 제거했고. 오케이, 삼성.
진짜 귀여운 거 보여줄까?
나이스. 안돼, 벨코즈 떴다. 침묵도 맞았다. 너무 잘 들어갔는데? 벨코즈 궁 언제 써? 아직도 침묵의 장막이야. 아, 배치 신경 못 썼어. 졸렬하네, 이 자식. 배치로 승부하다니. 졸렬한 자식. 어, 내가 이기나? 보여주나? 아, 럭스 Q 너무 좋고. 아, 졸렬한 자식 컷! 순방했다! 1등이나 2등 만나도 안 죽을 것 같은데 이거 한 턴 더 살고 신드라 찾고 초밥 보면은 3등까지 가능. 자식? 자식 이거 봐라. 이거 벨코즈 폭파강. 벨코즈 폭파강이면 이긴다.
내가 먼저 갈 거지롱.
제발. 가행, 서풍, 서풍, 서풍? 풍이지. 오케이, 일단 3등 안에 들었고. 할만해. 신드라 삼성이라 할만해. 진짜 할만하다. 하, 분신인데 이렇게 힘드냐. 심지어 얘가 이겼네. 내가 2등한테 졌는데 2등을 1등이 이겼네. 3등? 3등도 나쁘지 않다. 네? 아, 뭐야. 또 만났네. 이번엔 본체네. 아, 이러면 누구 뜨지? 아씨. 샤코. 근데 아리가 성배받아서 오히려 좋을 수도? 성배존 들어와서 오히려 이게 맞았네. 이게 맞았네. 오, 오. 침묵의 장막. 아리한테 줘야겠다. <laughs> 아리한테 움직이면서, 아리 움직이면서 침묵 장막으로 저격하고. 저격은 완벽하게 들어갔는데 이 정도면? 징크스 뜨고 침묵 잘 깔렸고. 럭스가 성배 안 받는 게 아쉽다. 럭스가 바로 Q로 끊었고. 아, 죽었어. 쉣. 쿵! 신드라 힘내! 신드라 할 수 있어! 그렇지! 이것이 배치 차이.
여자한테만.
와, 3등 죽었고 1등 할만한데? 배치로? 이것이 실력이다.
별이 꾸민 음모다.
서풍이랑 침묵의 장막 잘 쓰면은 1등 할만한데? 말파 뜨나 이러면? 잠깐만. 여기다가 했는데. 미포 제발 떠줘. 나이스. 아리 한 번 더 써. 아, 잠깐만.
점심시간이네.
벨코즈 터졌다. 아, 이걸 져? 너무 아쉬운데? 아쉬운데? 죽이지 마. 까비. 아쉽다. 좀 버텼다. 아!
캬. 롤체 마스터 찍어버렸다. 이걸 찍네. 와, 나 찍을 줄 몰랐는데. 네, 내일 오겠습니다. 빠이빠이.